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The Little Prince 어린왕자 중급 영어 원서 해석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영어 정복의 비법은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첫 번째 문장 같이 읽어보겠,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Here is a copy of the picture. 시작. Here is a copy of the picture. 여기에 사진이 있습니다. 여기에 사진 하나가 있습니다. A copy of the picture. Picture의 사진의 카피가 있습니다. 복사본이죠? 카피, 복사본. 복사해 놓은 게 있, 있습니다. Here is, 여기에 있습니다. Here is a copy of the picture. 시작. Here is a copy of the picture. Here is a copy of the picture. In the book it said. 그 책에선 in the book it said. 그것은 말합니다. 여기 콜론이죠. 콜론. 점점. 뭐뭐라고 얘기합니다. 말, 말했습니다. 네, 그죠? say의 과거. In the book it said. 그 책에서 그것은 말했습니다. Boa constrictors swallow their prey whole without chewing. Boa부터 chewing까지 시작. Boa constrictors swallow their prey whole without chewing. 한 번 더 읽으면서 해석을 한번 해보려고 하세요. 시작. Boa constrictors swallow their prey whole without chewing. 한 번 더 시작. Boa constrictors swallow their prey whole without chewing. 제 목소리가 발음도 그렇고요. 따라하기 참 좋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따라하세요. 부끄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예, 저는 여러분들을 못 봐요. Boa constrictors. 이건 뭐였죠? 보아 뱀이죠. 보아 뱀. 남미에 있는 아주 큰 뱀. 남아메리카에 있는 큰 뱀이에요. 큰 뱀. 얼마큼 큰지 모르겠습니다. 예, 사람을 삼킬 정도로 클진 잘 모르겠어요. Boa constrictors. 하여튼 큰 동물을 잡아먹는 뱀이라고 하죠. Swallow. 삼킵니다. S. 그죠? 예, 그러니까 보아 뱀들이죠. 보아 뱀들. 복수니까요. Swallow는 삼키다요. 삼키다. 삼킵니다. 현재를 썼습니다. 그냥 사실을 얘기한 거예요. 여기는 과거지만 여기는 현재를 썼어요. 왜 현재를 썼느냐? 과거인데 왜 현재를 썼냐? 이 자식아. 이거 과거를 써야 될 거 아니야? 과거니까. 사실이, 그죠? 사실. 현, 사실을 언급할 때는 그냥 현재로 써도 됩니다. Boa constrictors swallow their prey whole. 그들의 먹이죠. 먹이를 prey, 먹이입니다. Whole, 통째로죠. 전체. Whole은 전체입니다. 완전이라는 뜻도 있고, 그죠? 통째로 어, 그들의 먹이를 삼킵니다. Prey는 먹이에요. 근데 P R A Y는 뭐죠? Pray, 기도하다예요. 기도하다. 발음이 똑같습니다.
Pray 기도하다, prey <laughs> 먹이 이렇게 돼요. A면 기도하다, E면은 먹이입니다. A는 기도하다, E는 먹이. 이걸 어떻게 구분하면 좋을까요? E, 이빨로 깨물어 먹으니까 먹이라고 하면 될까요? 어, 그러면 되겠다. 그죠? E. A는요? A. 기도하는 게 A. A 기도한다. A 이제 기도한다. 아하, 이런 식으로 <laughs> 외우시면 되겠네. 저는 뭐 특, 특별히 이렇게 구분해서 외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외워지더라고요. P, E, P R E Y는 먹이고 P A, P R A Y는 기도하다. 그럼 여기서는 먹이죠. 그죠? They prey whole. 어, 통째로 먹이를 삼킵니다. Without 뭐뭐 없이죠. 뭐뭐 없이. Chew가 삼키다, 어, chew가 씹다죠. 씹다. Chewing 하면 삼키는 것이죠. 여기서는 이제 명사로 썼습니다. 명사. 동명사입니다. 동명사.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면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됩니다. 명사가 되면 동명사라고 하고요. 형용사는 현재 분사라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구분하냐? 동사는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하고요. 현재 분사는 뭐뭐 하는, 뭐뭐 할 이렇게 리을, 어, 니은이나 리을로 해석이 되면 형용사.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되면 명사입니다. 이것은 씹는 것이죠. 씹는 것 없이입니다. 그죠? 씹는 것 없이 뭐뭐 하는 것이니까 음, 명사예요. 그래서 동명사라고 합니다. 동명사, 현재 분사 문법에서 찾아서 영상 보세요. 봐야 됩니다. 안 보면 계속 힘들어요. 뭐 중학교, 중이, 중삼, 고등학교, 뭐 대학교 계속 힘들어요. 그냥 힘들어요. 그냥 모르면 짜증나고 막 그래요. 타이거도 아는데 내가 몰라? <laughs> 이렇게 됩니다. 어, 얘는 아는데? 야, 쟤도 아는데 내가 영숙이도 아는데 날, 내가 영철이도 아는데 내가 몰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아야 됩니다. 어, 타이거 동명사 이렇게 치면 나옵니다. 타이거 분사쳐도 나오고요. 현재 분사는 이제 과거 분사랑 또 연관시켜서 외워야 됩니다. 계속 비슷한 말들이 계속 나오죠? 영어 문법이 새로운 게 막 수만 가지가 있는 게 아니라 몇 개 안 되는 영어 문법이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어, 그런 규칙성 때문에 또 문법이라는 것도 우리가 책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런 규칙성을 따지는 게 문법이잖아요. 그죠? 그럼 계속 나오니까 그런 규칙, 자주 나오는 규칙은 뭐 계속 나오겠죠. 그죠? 언어가 뭐 모든 문장이 다 새로운 규칙으로 얘기하지는 않죠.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겁먹지 말고 해보세요. Without은 뭐뭐 없이인데 전치사죠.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전치사 명사라 그래서 전명구라 그래요. 전명구. 사람 이름이 아니라 실제로 제 친구 중에 이제 전명구라고 있었어요. 있었습니다. 중삼 때. 근데 친구 이름이 아니라 전치사 명사 구란 뜻입니다. Without chewing, 씹는 것 없이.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명사를 만들었어요. 어, to부정사도 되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쓰면 안 돼요. 전치사 다음에는 동명사가 오는 동명사. 전치사 다음에는 동명사가 나옵니다. 동명사.
to부정사도 명사로 쓰는데 전치사 다음에 쓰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고 나도 몰라요. 미국 사람들이 그렇게 씁니다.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외우면 돼요. 자꾸 읽으면서 생각하면 외울 수 있습니다. Boa constrictors swallow their prey whole without chewing. 보아뱀들은요, swallow 삼킵니다. Their prey 그들의 먹이를 whole 전체 통째로 without chewing 씹는 것 없이요. 제가 지금 한 게 직역이죠. 그죠? 한 번에 쫙 끝까지 가면서 해석이 됐습니다. 이걸 생각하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영어를 읽으면서 단어 하나를 이제 하나하나씩 뜻을 생각하면 저절로 직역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같이 시작. 보아부터 시작. Boa constrictors swallow their prey whole without chewing. 시작. Boa constrictors swallow their prey whole without chewing. 한 번 더 시작. Boa constrictors swallow their prey whole without chewing. 잘 찍히고 있나 한번 볼까요? 예, 잘 찍히고 있네요. 칠 분 지났네요. 그 다음 넘어가서 afterward they, they can move. Afterward 그 후죠. 그 후. 그 후. They can, can't move. 이게 누구예요? They가. 뱀이죠. 보아뱀이죠. 보아뱀. 보아뱀들. Can't move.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통째로 삼켰으니까 움직일 수가 없죠. 씹지도 않고 이렇게 꿀꺽 삼켰으니까 못 움직인대요. 그죠? 움직이기 힘들겠네요. And they sleep for six months. 이게 다 한 문장입니다. 이 세 줄이. 일부러 이렇게 의미 단위로 끊어서 이렇게 한 줄씩 내린 겁니다. 이렇게 설명해 주는 선생님, 영어 선생님들이 별로 없을 겁니다. 예, 귀찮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영어 문장 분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제가 공부할 때 이렇게 했었거든요. Afterward부터 swallowed까지 한번 쭉 읽어볼게요. 시작. Afterward, they can't move and they sleep for six months to digest the animal they swallowed. 한 번 더 시작. Afterward, they can't move and they sleep for six months to digest the animal they swallowed. Afterward, 그 후에 they can't, 그들은 move, 움직일 수 없습니다. And 그리고 they sleep, 그들은 잡니다. For 뭐뭐 동안. For가 뭐뭇을 위해란 뜻도 있지만 이게 숫자 앞에서는, 기간 나타내는 숫자 앞에서는 육, 육 개월을 위해서가 아니라 육 개월 동안입니다. six months예요. 얘도 th 발음이고 얘도 s 발음이에요. 그래서 six months가 아니라 비슷한 발음이 연속이 되면 앞에 발음이 이제 거의 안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six months 하면 돼요. 어 그러면 야, th 발음이 있는지 어떻게 알아? six months 다음에 뭐 s 발음을 하면 당연히 이게 month 한 달이란 뜻이 뜻의 단어지 다른 단어가 있지 않습니다. 예, 그런 거 제가 옛날에 고민했었거든요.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속 시원하죠? For six months, 육 개월 그냥 months라고 속 시원하게 s 발음 내면 돼요. 육이니까 당연히 s 발음을 냈겠지라고 생각합니다. 지들도 그렇게 하니까요. To dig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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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gest. 소화하다예요. 소화하다. 소화시키다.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To 부정사. To 부정사. To 부정사에서 부사적 용법이에요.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 To 부정사는 명사, 형용사, 부사적 용법이 있는데 여기서 설명하면 또 길어집니다. 일단은 to 부정사에서 부사적 용법에서는 뭐 뭐뭐 하기 위해서가 제일 많죠, 뜻이. 많이 쓰는 게 뭐뭐 하기 위해서. 어, to부정사 자신이 없다 그러면 타이거 to부정사 <laughs> 영상 보세요. to부정사 설명 아주 이쁘게 해놨습니다. 무조건 알아야 돼요. To digest 해도 되고요. digest 해도 됩니다. 발음이 두 개예요. Digest, digest. 소화하다. 시작. Digest, digest 소화하다. Digest, digest 소화하다. Digest, digest 소화하다. 아마 digest가 영국식 쪽 발음일 겁니다. 뭐 근데 크게 뭐 이거 말고는 없거든요. 뭐 digest 하면 digest고 digest 하면 digest니까. 그 digestive라고 하는 과자, digestive인가? 과자 혹시 아시나요? 이게 뭐야 이게? 그런 과자 있습니다. 소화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그 to부정사의 부사용법을 뭐뭐 하기 위해서를 강조하기 위해서 앞에 in order를 쓰기도 하죠. In order to 부정사. In order to 부정사. 시작. In order to 부정사, in order to 부정사, in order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 In order는 없어도 됩니다. 근데 in order가 딱 들어가면 얘는 무조건 뭐뭐 하기 위해라고 해석해 라는 뜻으로 쓰는 거예요. 이게 좀 to부정사가 명사, 형용사, 부사가 있다 보니까 읽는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글을 쓴 사람이 또는 말하는 사람이 앞에 in order를 붙여 넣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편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도 혹시 영어로 얘기할 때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to부정사를 쓰고 싶으면 in order to라고 해주면 아주 뭐 명쾌하고 명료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The animal, 뭐를요? 동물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they swallowed, 그들이 삼켰던. they부터 swallowed가 이제 관계대명사들이죠. they 앞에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 또는 which라는 관계대명사 둘 중에 하나가 생략되어 있는 거고요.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두 문장으로 나누면 to digest, to digest the animal, the animal plus they swallow the animal이죠. They swallowed the animal이에요. 그 animal을 삼켰던데 the animal을 that으로 바꿔서 앞으로 보낸 겁니다. 그리고 생략까지 한 거죠. 이 정도는 알아야 됩니다. 이게 중급 수준에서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아셔야 됩니다. 아, 나 이거 모르겠다. 관계대명사. 모르겠어, 나 이거. 그러면 타이거 어, 관계대명사 치시면 목적, 주격, 목적격, 소유격 다 있습니다. 다 보기 힘들면 목적격만이라도 좀 보세요. 그리고 다시 설명을 한번 들어보세요. The animal을 꾸며주는 겁니다. 뒤에서. 그들이 삼켰던 동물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육 개월 동안 그들은 잡니다요.
직역해 보겠습니다. Afterward, 그 후에 they can't move. 그들은 move 할 수 없습니다. And 그리고요, they sleep. 그들은 잡니다. For six months. 육 개월 동안 잡니다. To digest, 소화시키기 위해서요. The animal, 동물을요. They swallowed. 그들이 삼켰던 동물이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직역이에요. 기가 막히죠. 예. 지금 한번 같이 그냥 소리내서 영어만 읽을 텐데요. 머릿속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세요. 아, 나 하나 안 되겠는데 해보세요. 할 수 있습니다. 안 돼도 한, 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 뇌가 영어를 조금씩 깨우칩니다. 영어를. 그러다가 보면 어느 순간 혼자서 잘하는 시기가 올 거예요. 그런 얘기 들어봤죠? 갑자기 막 영어가 막 팍팍, 그죠? 모든 게 다 그렇지 않나요? 갑자기 잘하게 됩니다. 자전거를 타냐 못 타냐지 그 중간 단계가 애매하게 있지 않죠. 그죠? 계속 넘어지면 넘어지는 거지. 어, 안 넘어지면 잘 타는 거예요. 그죠? 이 중간 단계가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언어도 마찬가지. 엄마 아빠 하다가 갑자기 막 밥 줘 배고파 그러죠? 오늘 친구랑 약속이 있어 뭐 이런 얘기 한단 말이에요. 그죠? 갓난 애기들이. 그러니까 <laughs> 언어 그런 거 어, 어, 아이를 키워보신 분이나 내가 아이거나 조카를 본 분들이라면 그런 거 느낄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따라하면서 그냥 한번 어떻게든 되든 말든 한번 해보세요. 머릿속으로. Afterward, 시작. Afterward, they can't move and they sleep for six months to digest the animal they swallowed. 한 번 더 시작. Afterward, they can't move and they sleep for six months to digest the animal they swallowed. 다음 문장 시작. In those days, I thought a lot about jungle adventures. 한 번 더 시작. In those days, I thought a lot about jungle adventures. 해석도 안 했는데 그죠? 같이 읽는 이유는 한번 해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자꾸 하려고 해야 돼요, 해석을. 그리고 제가 끊어 읽잖아요. 그죠? 알아서 어, 잘 끊어 읽으시면 됩니다. 제가 끊어 읽을 때. 여기 사선 표시한 게 끄는 거예요. 쉼표니까 당연히 끊어 읽어야죠. 살짝 쉬라고 이 쉼표를 해놓은 겁니다. 네, 그냥 퐁작을 해놓은 게 아니라. In those days 하면 그 당시에입니다. 그 당시에. 그 시절에는 과거입니다. 그죠? In those days, 그 당시에 이 따옴표로 지금 앞에 문장과 이어지는 거였죠. 여기서부터 boa부터요. Boa constrictors부터 여기 따옴표까지가 음, 인용구였고, 그죠? 그 다음에 새로운 문장이 또 시작된 겁니다. 그 당시에는요, 맨날 얘기, 그죠? 과거는요, 그죠? 과거에 I thought, 나는 생각했습니다. think의 과거죠. A lot, 많이 생각했습니다. 이건 부사예요. About 뭐뭐에 대해서 jungle adventures. 정글은 다 알죠? 어, adventures, 모험이죠, 모험. 모험입니다. adventure가 아니라 받침이 디귿 받침이 어 밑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발음이 아주 갑자기 그 발음을 잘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adventure입니다. adventure. 네. 영어 발음 괜찮아 보이죠, 그죠? 여러분도 이렇게 괜찮게 발음할 수 있습니다. adventure입니다. adventure.
Adventure. Adventure가 아니라 adventures. Z 발음까지, 그죠? Adventures. About jungle adventures. Adventures. 영어에는 으 발음이 없습니다. 근데 편의상 자꾸 으 이렇게 표시하긴 하는데 adventures입니다. z가 아니라 adventures가 아니라 adventures. Adventures 이렇게 발음합니다. Jungle adventures. 이 문장은 뭐 그렇게 어려운 문장은 아니네요. 그 당시에는요, I thought 나는 생각했습니다. A lot money about 뭐뭐에 대해서 jungle adventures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했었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In those days, I thought a lot about jungle adventures. 한 번 더 시작. In those days, I thought a lot about jungle adventures. 한 번 더 시작. In those days, I thought a lot about jungle adventures. 영어 정보, 정복의 비법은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wonderful day. Thank you.